이제 경기 둔화로 유로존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근데 떨어지니까 괜찮긴 해요. 근데 <laughs> 누가 누가 버티냐예요. 누가 누가 버티냐. 지금 경제 상황이 뭐냐면 어디 갔죠? 제 그 피피티 경제 상황 한 줄 요약이, 경제 상황 한 줄 요약. 한 줄 요약이 유럽, 미국, 어 그리고 뭐 아시아가, 동아시아가 있겠죠. 그냥 먼저 누가 누가 먼저 버티나, 그러니까 누가 먼저 이제 떠, 나가 떨어지냐는 나가 떨어지냐는 건데 어차피 버티기만 하면 이기는 싸움이에요. 이게 부동산 시장이랑 똑같아졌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일단은 유럽이 있겠죠. 여기 유로존 인플레이션 무조건 한 국가가 무너지면은 누, 누군가는 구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죠. 당연히 세계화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버티기만 하면은 다시 한번 돈 푸는 순간에 버티는 사람 자산은 따블이 되니까 무조건 그냥 버티기 들어가는 거예요. 버티기. 미국도 이런 상황 잘 알고 있고요. 구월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이 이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융앙, 유럽 중앙은행의 꾸준한 금리 인상 정책이 경제 성장에 대한 비용 증가에도 불구하고 물가 폭등을 억제하는 데 성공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유럽은 이제 금리 인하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가장 느린 속도인 사 점 삼 퍼센트. 미국 기준으로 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미국 기준으로 보면 아직 두 배 더 높은 거죠. 이 수치는 현재 긴축 사이클에서 금리가 정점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견해를 뒷받침합니다. 그렇죠. 휴업. 특히 독일이 독일이 뭐 시원하게 몰락하면서 독일이 몰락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유로존, 그러니까 유로 화폐, 유럽 중앙은행이 독일이 무너지는 거 보고서 화, 다급하게 이제 자기들은 금리 인하하겠다고 하는데 결국 독일이 못 버티고 무너져 내린다는 것 자체가 독일이 중국이랑 같이 친구하다가 이제 무너진 거거든요. 친구 따라. 친구 따라 강남 가야 되는데 독일 친구들은 이제 친구 따라 어 좀 좋지 않은 곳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유로존이 구해주려고 구해, 구해주려고 유로, 독일 구해주려고 사실상 금리 인하했다 봐야죠. 왜냐하면 독일 분들이 유럽 전반에 투자해 놓은 게 많긴 하거든요. 이십이 유럽 중앙은행이 이십오 년 역사상 가장 가파른 긴축 사이클이 경제에 미친 영향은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으며, 그러니까 어, 이, 이 기자분은 어, 유럽 중앙은행 조금 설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고, 인플레이션은 어쨌든 하락했어요. 경제가 무너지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하락하죠. 뭐 살 게 없잖아요. 살 게. 수요가 약해진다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하락이 되게 좋은 게 아니고, 인플레이션 너무 하락시키다가 이제 비행기 착륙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죠. 파일럿들의 농담 중에 하나는 어, 멀쩡히 내려오는 거, 하나는 착륙인데 착륙이 너무 빨리 착륙하는 거. 너무 빨리 착륙하는 게 좋지 않아요. 비행기에서 너무 빨리 착륙하면 뭐 일단은 걸어 나오기가 매우 힘들어진다. 이런 농, 실제 농담이 있는데 파일럿들 사이에서도. 여기서 이제 그 경제학자들이 재밌어서 가져온 게 연착륙, 경착륙이라는 건데, 경착륙이 너무 세게 강할 경이잖아요.
너무 세게 되면 일단은 살아, 그러니까 걸어 나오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걸어 나오기 적당할 정도로 이제 조정해야 되는데 금리도 약간 이제 슬슬 인하할 때가 되긴 했어요. 금리. 그러니까 왜 금리를 높게 유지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몽고집 때문에 이게 경제학자들 분들의 이게 경제학자분들을 중, 유럽 중앙은행 해놓으니까 이게 경제학자들의 고집이에요. 그러니까 교과서로 움직이는 게 아닌데 세상이 교과서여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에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돼요.